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과 정보글에 대해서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 유튜브 영상 작업을 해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의 아이디로 네이버 페이를 즉각적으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창작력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셀프 노예 생활을 하시지 마시고 저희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창작력을 마음껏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행운사람님께서 짤방에 올려주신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약 테스트 그림. 아래 그림을 예, 유심히 보시면서 예, 결과에 대해서 뭐가 보이는지를 다양한 동물과 기타 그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무엇이 보이냐에 따라서 색약 테스트가 되는 그런 그림을 올려주셨습니다. 현재 영상 게시글 요청 작업이 지금 밀려있는 것만 이만 팔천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보통 때 같았으면 제가 먼저 예, 모니터링을 한번 해보고 내용을 본 이후에 리허설을 하고 영상 작업을 했겠지만 최근은 예, 저 역시 지금 즉각적으로 예, 거의 리얼리티하게 바로 게시글을 영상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해당 그림도 저 역시 처음 보는 그림입니다. 저도 지금 예, 화면으로 시청자님들과 동일하게 지금 해당 그림을 보고 있는데요. 몇 가지 동물들이 지금 보입니다. 지금 뭐 크게 예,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을 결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상인 경우 여우 안 보임, 소 안 보임, 사슴은 보여야 함. 여우와 소가 보여졌다는 분은 예, 문제가 좀 발생된 것 같습니다. 예, 여우와 소가 보이신 분들은 예, 바로 안과로 예, 바로 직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색각 이상자, 여우가 선명하게 잘 보임, 곰은 안 보임, 다람쥐 안 보이거나 매우 흐릿함. 요 다람쥐가 오른쪽 아래에 있는 놈이 이게 안 보이거나 흐릿하게 보이시거나, 그리고 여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우를 어디서 보셔가지고 잘 보, 선명하게 아주 잘 보이는 분들은 색약이신 분들입니다. 이 곰탱이가 여기 왼쪽 위편에 있는 곰탱이가 이게 또 보여야 되는데 곰이 안 보이거나 여우가 보이시는 분은 색각 이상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슴 얼굴뿔 안 보이고 말이나 소처럼 보이면은 색각 이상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아, 이, 이 사슴을 아까 뭐 소로 지금 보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예, 여기 얼굴 뿔이 여기 사슴처럼 달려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아래에 있는 요 헤이크 파랑 색깔에 낚이신 분들은 예, 조금 색각에 문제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안과 지금 선생님들이 싱글벙글하고 계실 만한 짤인 것 같은데 이거 안 보여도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예, 그냥 뭐 여기 글 읽으시고 커뮤니티 생활 하시는데 문제가 없으시면은 예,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뭐 평소대로 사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에 있는 아주 이런 재미진 글들을 볼 수 있는 정도의 능력만 된다면 얼마든지 예, 훌륭한 상태시니까 예, 저것은 그냥 잠시 재미로 예, 잊어버리시고 또다시 예, 저희 재미난 쿠몽에서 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를 즐겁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